어제부터 18대 대선 재외선거 등록 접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주토론토 총영사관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첫날인 어제 국외부재자 56명, 재외선거인 14명으로 총 70명이 다녀갔습니다. 이는 지난 국회의원 총선 당시 첫날 5명이 등록한 데 비해 크게 늘어난 수치로 오는 12월에 있을 대선에 대한 재외 국민들의 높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첫날인 어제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밴쿠버에선 국외부재자 9명과 재외선거인 3명이 접수를 마쳐 모두 12명이 등록했습니다. 이번 대선 등록 접수는 오는 10월 20일 토요일까지 91일 동안 각 재외 공관과 출장 접수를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토론토에선 국외 부재자에 한해 오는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한인회관에서 출장 접수받으며 여권이나 국내 거소신고증 사본을 지참해야 합니다. 하지만 국내 거소신고를 하지 않은 영주권자는 반드시 재외 공관을 방문해야 하며 영주권 카드와 여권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ALLTV NEWS 손희정입니다.